아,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렀다고 꼴 받네. 초능력 맛 좀 볼래? 윙가르디움 메디우사.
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오늘은 킹피스에서 빅 업데이트 예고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다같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티저가 영상이 출시가 되었는데 이거 말고 업데이트 내용은 이제 더 많다고 하니까 아주 기대를 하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럼 영상이 공개된 내용으로 이제 뭐가 있는지 한번 볼 텐데, 영상 처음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모든 섬이 리메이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몇 가지 섬만 나왔는데 몇 가지 섬도 자세히를 보면은 원래 있던 섬인데 지금 다 새로운 모습으로 이제 나오는 것 같아서 이제 섬이 리메이크 되는 것 같고, 이제 그 다음으로 나오는 내용이 열매 리메이크인데, 영상으로 나온 열매는 이제 어둠, 이글, 모래, 빙빙, 떡떡, 독독 요렇게 있으며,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칼이 나오는데, 칼은 보니까 뭐 요루, 비센토, 뭐 삼도루 요렇게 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칼들이 이제 리메이크가 되는 것 같은데, 요 아주 영상에서 보면은 잠깐 동안 반짝이면서 이제 팔 돌아가는 게 나오는데, 요것은 이제 파이팅 스타일 중에 사이보그 이게 리메이크가 되는 것 같은데, 요거를 우리가 프랑키라고 이제 전에 예상을 또 할 수 있지만은 프랑키는 팔 돌아가는 게 없대 있지.
돌아가는 건 없는데 팔을 분리하는 건 있어요.
어. 아, 팔을 분리하는 건 있는데, 그래서 프랑키일 수도 있다는 이 소리 아니 지금? 갑자기 탈놀라요?
지금 프랑 에?
<laughs> 추가적인 시스템으로는 상자 섬이 생기는 건지 이게 이벤트성으로 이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섬에 이제 물이 차면서 상자가 잠기게 되는데 이제 그 전에 상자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과연 이 상자는 무엇이 들어있을지 아주 궁금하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새로운 해양류가 출시가 되는데 요 상어 새끼가 나오는 것 같은데, 네, 저놈 잡아서 이제 확률적으로 아이템 구하는 게 나오겠지.
<laughs> 네, 어떤 거 줄까? 기대되는 걸.
오, 그러셨어요?
그러니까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이 총 공개가 되었는데 아이씨 어때?
네? 그냥 전체적으로 퀄이 올라간 것 같아요. 꾸꾸르 빙빵.
<laughs> 자, 아무튼간 자, 요렇게 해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어 저거는 이건데 잘못 설명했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거 저희가 빠뜨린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제 댓글로 다음 업데이트를 또 한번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.
안녕.
I don't understand why you.